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재미를 나누는 신문사 AIECO의 편집장 커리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책은 부자의 행동습관입니다. 이 책의 저자 사이토 히토리는 일본 개인 납세자 중 최고 1위를 하는 사람인데요. 저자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도 한번 살짝 벤치마킹 해볼까요? 이루기 힘들어 보이는 꿈을 반드시 이루고 싶다면 우선 그 꿈에 가까워지기 위한 작은 꿈을 먼저 꾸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다른 작은 꿈을 성취하면서 당신이 바라던 그 꿈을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라는 것이죠. 만약 당신이 샐러리맨으로 출세하고 싶다면 대리가 되기 위해 이렇게까지 노력한 사람은 자네밖에 없을 거야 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열심히 하십시오. 만약 대리가 되면 당신의 아랫사람에게 어떻게 하면 대리가 될 수 있는지를 알려주세요. 그러면 저절로 당신에겐 후임이 생기고 당신은 저절로 승진을 하게 됩니다. 꿈은 작게, 노력은 크게. 이렇게 작은 성공을 이어가다 보면 당신은 천하무적이 돼 있을 것입니다. 인간이 생각하는 파동은 실제 행동을 만들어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강의를 가서 좋은 말을 들었다면 내 주변 사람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서 씨를 뿌려야 비로소 열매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만 듣고 행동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죠. 왜냐하면 씨를 뿌린 건 그 강사이지 여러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씨를 뿌려야 합니다. 바로 저처럼요. <laughs> 이렇게 좋은 책을 읽고 저는 지금 씨를 뿌리고 있습니다. 21세기는 마음의 시대라고 하죠. 이제 더 이상 먹고 살기 위해 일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어떤 일이든 게임으로 바꾸면 일이 즐거워집니다. 만약에 사원이 60명이라면 60번째로 일을 하는 사람에게 칭찬을 해주세요. 어떻게 해요? 잘하고 있어요. 일은 게임이며 절대로 혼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때 누구나 스스로 그 게임에 참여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행복은 촛불 옮기기와 같아서 옆 사람에게 나누어 주며 주변까지 밝아집니다. 그렇다고 제 촛불이 꺼지는 것도 아니죠. 만약에 어떤 문제가 발생한다면 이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해결책은 무엇인가? A부터 Z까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들은 다음에 최종 결론은 내가 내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신의 문제를 객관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죠. 신이 우리에게 문제를 안겨준 것은 그 사람을 더 성장시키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당신에게 주어진 문제의 가장 좋은 해결책을 가진 사람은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내게 주어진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나옵니다. 경영의 신이라 불리는 파나소닉의 창업자인 마쓰시타 고노스케의 성공의 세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것, 두 번째는 초등학교 중퇴, 세 번째는 몸이 약한 것. 아니, 이게 어떻게 성공 비결이냐고요? 실패 비결 아닌가요? 아니요, 아니요. 이 사람은 이 세 가지가 자신의 성공 비결이라고 꼽았습니다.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돈에 대한 부족함을 알았기 때문에 성공에 대한 강력한 욕망을 유지할 수 있었죠. 또한 초등학교 중퇴라 남의 말을 잘 듣고 배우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몸이 약해 늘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성과를 올리다 보니 남을 부리는 방법을 자연스럽게 알게 된 것입니다. 직장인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죠. 아, 우리 부장님한테 이런 말하면 화내실 텐데. 그래도 화나지 않도록 말하는 법을 궁리하고 행동하는 것이 정신적으로 성장하는 비결입니다. 말하는 방식부터 하나씩 하나씩 개선해 나가면 결과도 계속해서 바뀌는 것이죠. 다만 행동으로 옮길 때 같은 행동을 계속 반복하는데도 효과가 없다면 행동을 개선해야 합니다. 개선을 거듭해 나갈 때 비로소 참된 행동이 되는 것이죠. 만약 내가 유익한 지식을 배웠다면 다른 사람에게 베풀어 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 베품은 두 배, 세 배 이상이 돼서 저에게 돌아온다고 하네요. 부자가 되면 해야지가 아니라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을 한번 실천해 보도록 하십시오. 예를 들어 차를 운전할 때 진짜 부자는 어떻게 운전을 하지를 생각하면서 운전을 하는 것입니다. 비록 낡고 작은 중고차를 샀더라도 이것을 벤츠라고 생각하고 만약에 내가 벤츠를 모는 운전자라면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면서 운전을 하는 것이죠. 저자는 제자에게 이렇게 충고를 했다고 합니다. 이 차를 탈 때는 벤츠를 탄 것처럼 우아하게 운전을 하게, 안에 차선으로 들어오는 차가 있다면 친절하게 받아주게, 마음부터 넉넉해야 만사가 잘 풀리는 것이라네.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또 다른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는 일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게 된다고 합니다. 저는 매일 감사일기를 쓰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단 한 줄이라도 감사일기를 한번 써보십시오. 세상에 고민이 많은 사람들이 많은데요. 우리는 이 세상에 고민을 하게 태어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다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태어났다고 합니다. 여러분, 용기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용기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저자는 인생을 강의 흐름에 비유했습니다. 흘러가는 길 앞에 산이 있으면 돌아가면 되고 움푹 팬 땅이 있으면 호수를 만들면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물이 가득 차게 되면 바다를 향해서 전진하는 것이죠. 장애물이 있다면 포기하지 말고 피하십시오. 하루 종일 일하고 정말 피곤할 때 그냥 집에서 쉬고 싶을 때가 있죠. 이럴 때 좋아하는 사람에게서 전화가 와서 술 한잔 할래? 하면 갑자기 에너지가 샘솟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즐거운 일과 연결하고 싶다면 즐겁다 즐거워를 계속해서 되뇌이세요. 그러면 반드시 즐거운 일이 일어납니다. 요즘에 직장 갑질이라든지 이런 일들이 많은데요. 물론 옛날에는 더 많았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싫은 일을 당했을 때는 그만하십시오 라고 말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경고하는 회피 에너지를 더해야 한다고 하네요. 꿈을 이루거나 목표를 달성하려는 생각에 압력을 가하면 그것을 실현시키기 위한 에너지 또한 커진다고 합니다. 저자는 돈을 에너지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무한한 에너지라고 했습니다.
돈 모으기는 별로 어렵지 않아. 이 세상은 아주 풍요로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에게 풍요로워지는 아이디어가 마구마구 샘솟는다고 합니다. 저자 사이토 히토리는 목숨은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흘러가는 시간도 다 우리의 목숨 중 일부니까요. 저자는 무슨 일을 하든 목숨을 거는 태도가 정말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시간을 허투루 쓰지 말라는 이야기 같습니다. 제 지인 중에 공황장애를 앓고 계신 분이 몇 분 계신데요. 이분들한테 제가 여쭤봤더니 불안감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인간은 이 DNA에 불안감이 늘 잠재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불안감이 좀 더 크신 분들이 있죠. 이런 경우엔 이 불안이 끝나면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이 기분이 좋아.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보라고 합니다. 끝으로 이 저자가 독자들에게 전한 마지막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걸 매일매일 외우라고 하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외쳐보십시오. 나는 이대로도 좋아. 나는 분명 성공한다. 무슨 일이든 행동이 수반돼야 한다. 매일매일 외쳐보세요. 참 이 책의 뒷부분에는 이렇게 성공 문구들이 있는데요. 오려서 지갑에 넣고 다녀도 되고 냉장고나 눈에 띄는 곳에 붙여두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장 있어서 저는 가족과 친구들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나눠서 가지려고요. 자, 마무리하기 전에 에이코의 센스 기르기 한번 하고 가실게요. 오늘의 세 단어는 뭐가 나올까요? 첫 번째는 추억입니다. 두 번째 단어는 친구네요. 세 번째 단어는 치킨입니다. 아, 또 치킨이 나오니까 치킨이 먹고 싶어지는데요. 치킨 가게에서 친구와 추억을 나누는 사람들에게 10% 할인권을 제공한다. 아, 이런 거 있으면 정말 좋겠어요. <laughs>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